어떻게 알지? 어떻게 알지? 태림이 지금 주차장이다. 어떻게 알지? 아, 저기 왜 이러는데? 허리 디스크는 어떻게 하다 그런 거예요? 아, 예.
제가 들으세요. 제가 원래 자세가 별로 안 좋았습니다.
예, 말씀하세요. 예.
근데 제가 한동안 크로스핏 한 거 기억나십니까?
알죠, 알죠. 살 뺀다고.
크로스핏 빡 하면서 한 달 정도 했는데 뭐 데드리프트 100 이거 하고 있었거든요. <laughs> 근데 잭, 경, 대강 돼가지고 바로 허리 잭. 아, 그래서 허리가 나가가지고 지금 한 달 반 누워있어 방송하고 있습니다.
아니, 근데 그래가지고 수술을 받았어?
아니죠.
그러면요.
저 같은 경우는 좀 이렇게 좀 여러 가지 병원을 다니면서 모든 병원에서 수술하십시오.
네.
이거는 못 고친다. 너무 많이 튀어나왔습니다. 하지만 저는 달랐죠.
왜?
저는 뭔가 이겨낼 수 있을 거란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그래서 병원을 다니면서 거짓말 아니고 어떻게 걸어 다녔나? 진짜 이렇게 걸어 다녔어요. 진짜 이렇게 걸어 다녔어요. 아니 진짜로. 근데 병원에서 한의원에서 뭐라고 했냐? 6개월 걸립니다.
예.
근데 한의원에서 갑자기 뭐라고 했냐?
예.
허리 사진 좀 써도 됩니까? 너무 빨리 효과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왜요?
그렇기 때문에 바로 지금 약간 탄탄대로처럼.
오! 예. 그렇구만.